일단은 뭐 저희 팀이 항상 뭐 수비랑 리바운드 좀 적극성을 띄자고 했고, 또 상대 이정현 선수가 워낙에 기량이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최대한 공을 못 잡게 수비하려고 했는데 전반에는 그게 좀 잘 됐던 것 같은데 후반에 뭐 저나 김국찬 선수가 수비를 했던 파울이 많아지면서 좀 득점 허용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마지막까지 선수들이 다 같이 집중하고 수비에 더 집중해서 경기 이겼던 것 같습니다. 시즌 초반에 워낙에 감이 너무 없었어가지고 자신감도 많이 떨어지고 주저주저 했는데 감독님이 계속 신경 쓰지 말고 찬스 나면 자신 있게 던져라 계속 격려해 주셔가지고 그래서 좀 자신 있게 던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평균 퍼센테이지를 찾아가지 않나 싶습니다. 개인적으로 노력도 많이 했고 좀 <laughs> 자신감 있게 하려고 했던 부분이 잘 됐던 것 같습니다. 많은 얘기는 안 하고 경기 경기 중간에 필요한 얘기들, 이 상황에서는 뭐 수비를 어떻게 하자, 지금 공격에서는 어떤 공격을 하자, 좀 상대 약점이 어디니까 지금 이 패턴을 하자, 이런 말들을 좀 해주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경기 중간에 이런 거 하면 선수들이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제가 얘기를 해줘야 선수들도 그런 걸 알고 이길 수 있게 그 경기를 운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워낙에 인물도 좋고 실력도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앞으로 더 잘 될 것 같아요. 뭐 이번에 뭐 루이비통 왔는데 구찌, 뭐 프라다, 뭐 어디든 다 초청돼서 갔으면 좋겠고, 그리고 무빈이가 지금 대표팀 24인에 선정됐는데 워낙에 능력도 좋고 그런 선수니까 12인에 꼭 들었으면 하는 같은 팀 선배로서의 마음입니다. 이제 홈 4연전 오늘 어떻게 소노라 경기에서 좀 승리도 장식했는데 남은 3경기 팬분들 많이 찾아와 주시면은 재밌는 경기 보여드릴 테니까 날씨가 많이 춥지만 그래도 경기장 찾아와 주시면은 뜨거운 열기 느낄 수 있으시니까 경기장 많이 찾아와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